안녕하세요. 덴티스킨치과 원장 한상민입니다. 제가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수년 동안 치과에서 많은 환자들을 보면서 느낀 안타까움 때문인데요. 진료를 보다 보면 조금만 빨리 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치아가 뿌리까지 파절돼서 오시는 분들도 있고, 잇몸병이 너무 많이 진행되어서 치아가 흔들리는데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런 분들에게 치과가 무섭지 않고 치과 치료가 두렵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으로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요즘 치과 치료를 아프지 않게 도와주고 치과에 대한 공포를 최소화시켜주는 장비나 도구들이 많거든요. 그런 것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평소에 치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들, 진료 볼 때 차마 못 물어보셨던 것들이 있을 것 같아 알려드리고 싶어서 고민 고민 끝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통증을 느끼는 정도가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한데 그래도 공통으로 치과 마취주사가 제일 싫으시죠? 보통 사랑니 발치, 신경치료할 때 환자분들이 많이 아프냐고 물어보면 보통 의사들은 대부분 마취주사가 제일 아파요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 여기 마취주사기가 있습니다. 바늘이 보기만 해도 무서운데요. 우와. 근데 보시면 주사 바늘이 굉장히 가늘어요. 굵기가 주사 바늘 중에서도 많이 가는 편이죠. 치과 주사가 특별히 다른 주사보다 아프게 만들어진 건 아니고요. 사실 통증을 느끼는 건 찌를 때 따끔, 그리고 마취액이 잇몸으로 들어가면서부터인데요. 이렇게 누르면 마취액이 나오는데 이 압력이 굉장히 높아요. 사실 주사 바늘이 잇몸으로 들어갈 때는 따끔한 정도의 통증이고, 마취액이 들어가기 시작하면 뭔가 묵직하면서 엄청 아파오죠. 그래서 마취주사가 아픈 이유는 감각이 아주 예민한 입안에 주입되는 마취액의 강한 압력이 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취주사도 주입하는 선생님의 시간과 정성이 들어가면 덜 아프게, 거의 안 아프게 맞을 수 있습니다. 핵심은 마취액을 천천히 일정한 속도로 넣는 건데요. 어떤 날은 마취주사가 유난히 너무 아프고 어떤 날은 덜 아프고 그랬다면 아마 마취주사를 놓는 원장님이 다른 속도로 마취액을 넣어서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항상 일정한 속도를 맞추는 게 어려우니까 요즘에는 자동주사 마취기가 따로 나와요.
자, 여기 보시면 자동 마취 주사기가 있습니다. 저희 덴티스킨 치과에서는 이걸 쓰고 있는데요. 마취액이 천천히 일정한 속도로 나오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압력으로 인한 통증을 덜 느낄 수 있답니다. 그리고 이 마취 주사를 놓기 전에 잇몸에 도포 마취제를 한번 발라드리는데요. 여기 도포 마취제가 있습니다. 저도 한번 발라봤는데요. 잇몸 감각이 둔해져서 주사 바늘 들어가는 것도 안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도포 마취제를 바르고 약 1분 정도 후에 자동 마취 주사기를 주입하면 일반 마취 주사 맞는 거에 비해서 통증이 덜하게 됩니다. 또한 소리가 무서운데요. 충치 부위를 삭제하면서 나는 기계 소리가 무서운 분들을 위해서 저희는 항상 얘네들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건 통증을 덜어주는 안심 인형이에요. 여기 블루투스 헤드폰도 있는데요. 이걸로 진료하는 동안 헤드폰으로 원하시는 음악을 들으면서 안심 인형을 꼭 안고 치료를 받으면 공포감이 거의 없어요. 저도 해봤는데 마음이 훨씬 안정되더라고요. 이렇게 요즘에는 치과 치료의 공포감을 들어주는 많은 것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치과가 무섭다고 미루지 마시고 6개월에 한 번씩 스케일링도 받으시고 충치 검진도 하시면서 건강한 자연치아를 유지하면 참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덴티스킨 치과 원장 한상윤이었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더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 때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